I am sailing, I am sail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아, 여러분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물론 행복한 일도 있고 좀 힘든 일도 있으시지만 우리 모두는 인생의 항해를 하고 있는데요. 아, 로드 스튜어트의 노래 Sailing을 정말 많은 꼼빠 여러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셔서 오늘 다 함께 <laughs> 뜻을 알아보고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을 대표하는 뭐 어떻게 보면 락 가수이자 정말 허스키한 목소리, 딱 카리스마 있는 모습에 영국과 미국뿐만이 아니라 정말 전 세계를 사로잡았던, 노래도 멋지고 참 노래하는 모습이 멋있는 그 가수의 노래인데요. 아, 인생의 항해 가운데 정말 힘들고 아프지만 당신과 함께 하기 위해서, 정말 자유를 위해서 내가 이 항해를 힘내서 할 수 있어요 하는, 예전에 우리 You Raise Me Up 이후에 정말 꼼빠 여러분들께 힘을 드릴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아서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노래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I am sailing, I am sailing. 그 다음에 가사가 잘 안 나와요. <laughs> 오늘 함께 가사가 어렵지 않으니까 함께 살펴보시고요. 뭐 이게 뭐 음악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막 아주 뭐 다이나믹한 요소를 갖고 있는 곡은 아니지만 똑같은 멜로디가 반복되기 때문에 그래서 가사의 표현이 굉장히 중요해요. 똑같은 멜로디지만 그 메시지를 가지고 진정성 있게 한번 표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부분을 한번 볼까요? 나는 항해하는 중이에요. I am sailing, I am sailing home again, cross the sea. 내 원래 집으로, 고향으로, 본향을 향해서 바다를 건너서 지금 항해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I am sailing stormy waters to be near you, to be free. Stormy waters, 그 폭풍 치는 바다를 건너서 당신 곁에 옆에 있고 싶어서, 또 자유를 얻고 싶어서 나는 이 힘든 항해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아, 너무 멋진 가사를 갖고 있는 곡이네요. 멜로디는 익숙하실 텐데 여러분 한번 뒤에 가사도 익혀보면서 함께 따라 불러보실까요? 뒷부분에도 나오지만 I am sailing, I am sailing 똑같은 가사가 두 번 반복될 때는 조금 더 뭔가를 강조해 더 해주시면 좋고, 여러분들이 I am sailing 숨 쉬고 그 다음에 나는 가겠습니다. 혹은 I am sailing, I am sailing 하고 숨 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마디 갈 건지 세 마디 갈 건지 다섯 마디 갈 건지 어디에 숨을 쉬는지를 미리 표시하고 계속 그 숨 쉬는 자리를 똑같이 해서 연습하시면 더 노래를 잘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 정답은 없어요. 본인이 숨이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자주 쉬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숨 쉬는 부분 체크하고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I am sailing, I am sailing home again, cross the sea. I am sailing stormy waters to be near you, to be free. 하, to be near you 너무 좋네요, 가사가. <laughs> 그 다음에 이번엔 하늘을 날고 있어요. I am flying, I am flying like a bird cross the sky. 하늘을 가로질러서 새처럼 하늘을 날고 있는데 I am flying, passing high clouds. 높은 곳에서 구름을 가로질러서 통과해서 날고 있으니까 사실 아까 항해 가운데서도 폭풍 치는 바다고 지금도 구름 낀 하늘, 앞이 잘 보이지 않는 하늘을 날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to be with you, to be free. 하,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서 진정한 자유를 만끽하고 싶어서 그 목적지는 하나뿐이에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정말 진정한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그곳을 향해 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부터 본격적으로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네요. 들리시나요? 내 이 절규가, 내 목소리가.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Through the dark night, far away. 저 멀리서 그 어두운 밤을 향해 가로질러서 들리는, 정말 멀리 있지만 내가 당신을 정말 찾고 찾는 이 간절한 목소리가 들리나요? I am dying, forever crying. 정말 애통합니다. 갈망합니다. 간절히 원합니다. To be with you, Can say. 누가 뭐래도 내가 진짜 원하는 거는 당신 곁에 있는 거예요. 아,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정말. 그곳에 가면 진정한 안식과 행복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힘들지만 진짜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이 노래를 불러야 똑같은 멜로디가 반복돼도 지루하지 않고 그냥 뻔하지 않고 진정성 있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영어인데 가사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마음을 담아서 한번 불러볼까요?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Through the dark night, far away. I am dying. I am dying, forever crying to be, to be with you. Who can say? 앞에 to be near you가 있고요. To be with you가 있고요. 다른 가사 조금 달라지는 부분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간주가 나온 다음에는 We are sailing. 우리 모두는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가로질러서 폭풍우를 지나서 당신 곁으로 가기 위해서, 진정한 자유를 위해서 똑같은 가사가 반복됩니다. We are sailing. We are sailing. 앞에랑 똑같죠? Home again, cross the sea. 항해를 해요. We are sailing stormy waters to be near you, to be free. Oh Lord, to be near you, to be free. 오 주여, 당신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 이 뭐 신앙이 있으신 분들, 저 같은 사람들은 정말 죽어서도 갈 수 있는 그 본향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뭐 항해에 조금은 어려움을 가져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이 세상에 사는 많은 우리 꼼빠 여러분들, 내가 생각하면 정말 힘이 나게 하는 진짜 내 고향, 사랑하는 어머니, 가족, 또 공간, 추억, 나에게 힘을 주는 그 무언가를 떠올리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 노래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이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의 항해를 진심으로 <laughs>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한번 제 반주에 맞춰서 여러분 Sailing 멋있게 한번 불러보실까요?
I am sailing, I am sailing home.